나오니까 맛있는 거야.
야, 좀 큼직하게 썰어라. 아주 입안에 아주. 응, 그 정도 크기.
나는 18도
아, 크게 썰어버려. 와, 딱 그럼 굵고 야무지다.
나요?
응, 저는 엄청나 야무지고 막.
아, 이런 놈 어떻게 준다요? 안 주지?
이런 놈, 와.
이렇게 안 줘, 이렇게. 야, 이거 크다, 진짜.
진짜 크다, 장어. 우와. 아, 입에 들어가게. 그 탱탱한 맛이 살아있어 버더라.
정말 안 돼. 실시간 이렇게.
그래야지 실시간이지. 와.
자기네들 도와서 냉장고 넣어.
진짜 사람 봐봐, 사람 버글버글해, 버글버글.
장어는 과학적으로 하자, 과학적으로.
엄청나고.
꼬리하고 몸통에도 하나 없대. 몸통이 더 좋대, 몸통이.
와.
과학적으로. 아, 사람, 이 심리가 그래, 심리가.
아, 요놈 한나에 2kg 나가겠다, 2kg.
심리가 근데. 진짜 이 심리가 살아있잖아, 옛날부터.
아이. 와.
과학으로 했을 때는 이 몸통이가 더 많대, 몸통이가.
또 하나 싸 먹어보자.
맞아.
양념도 하나 딱 붙이고.
과학, 요즘 워낙 과학이 의학으로 발전해갖고. 다 먹었어.
어우. 아. 와, 맛있다. 그래서 깻잎 더 갖고 왔다, 깻잎. 깻잎 좀 더 가져요. 깻잎도 많이 갖다가 먹어야지. 와.